네, 안녕하세요. 이번 세션 제목은 metric과 trace 제대로 챙기기, Grafana Stack과 Alloy 중심으로 보는 데이터 수집 저장 효율화 과정이고요. 저는 발표를 진행할 문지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간단하게 저에 대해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올해로 4년차 엔지니어고요. 저의 주력 분야는 Kubernetes랑 클라우드입니다. 작년 행사에서도 여기 발표자로 참석을 했었는데 그때는 뭐 이런 내용으로 발표를 했었고요. 지금은 K뱅크에서 SRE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에서는 이제 Grafana Stack을 쓴다는 가정하에 metric과 trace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Kubernetes 환경이라는 걸 기준으로 첫 번째로는 metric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수집하고 저장할 수 있는지 Mimir랑 Alloy를 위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두 번째로는 Kubernetes에서 trace 기반으로 이상치를 필터링을 할 때 알아둬야 될 점들을 얘기해보고, 마지막에는 부록 느낌으로 이제 Grafana Stack을 쓰면은 겪을 수도 있는 cross-zone traffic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간단히 회고를 한 뒤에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배경부터 얘기를 할 건데요. 이게 배경을 얘기하려면은 회사 소개가 간단히 필요해서 회사 소개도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K뱅크에 다니고 있는데 K뱅크는 2017년에 오픈한 국내 1호 인터넷 은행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클라우드 기반으로 아주 활발하게 시스템의 확장성을 개선해 나가고 있고요. 그 관련해서는 작년에 AWS Summit에 발표된 자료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금융이나 은행에서 클라우드를 쓰려면은 어떤 걸 챙겨야 되는지 좀 나와 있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나중에 한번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작년 초쯤부터 AWS를 이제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했는데 그러다 보니 Kubernetes도 EKS 기반으로 돼 있고 그다음에 요 EKS도 이제 운영 모드에 들어간 지 이제 한 1년 반 정도가 지났어요. 여기서부터가 배경인데 그 EKS Kubernetes가 운영 모드 초반이 된 지 observability 구성이 좀 불안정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metric만 보면은 Prometheus가 한 대로만 구성이 돼 있어서 얘 자체를 rollout 할 일이 있을 때는 무조건 metric이 유실되고요. 그 다음에 trace는 그래도 좀 돼 있기는 한데 이제 OpenTelemetry Collector를 통해서 Jaeger로 저장하는 구조인데 일단은 OpenTelemetry Collector가 이게 trace만 다루는 용도였어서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DaemonSet으로 뜰 띄울 필요가 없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Jaeger가 이게 오래 보관하려면은 사실은 이제 뒷단에 Elasticsearch 같이 뒷단 storage 역할을 해줄 게 필요한데 당시에는 거기까지 관리할 이제 여력이 안 되다 보니까 그냥 in-memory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면은 이제 운영 환경에서는 최근 10분 이내에 trace만 조회가 가능했고요. 이제 그마저도 좀 평소보다 트래픽이 몰린다 싶으면은 Jaeger 자체의 OOM kill도 꽤 자주 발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가용성 유지하는 거랑 데이터를 오래 보관하기 어려운 구조인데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개선안으로 이제 저희가 한번 Observability stack을 개편하게 됐는데요. 저희의 경우는 Grafana Stack 위주의 구성을 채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쓰게 된 이유로는 일단은 저장소 역할을 하는 서비스가 크게 Loki, Tempo, Mimir 세 개가 있는데 얘네들의 아키텍처가 기본적으로 왼쪽의 그림처럼 이런 패턴으로 똑같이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이거를 제대로 학습을 하면은 이제 telemetry가 총 세 가지 영역 정도 되는데 그 세 가지의 데이터를 유사한 방식으로 운영하고 관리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얘네가 다 Grafana에서 관리하는 오픈소스다 보니까 이제 얘네 각각을 연동하는 방식이 가능해서 그런 면도 이제 확장하기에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telemetry를 수집하는 것도 자연스럽게 Alloy를 고르게 됐는데요. Alloy는 Grafana에서 만든 OpenTelemetry Collector의 배포판입니다. 옛날 이름은 Grafana Agent인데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OpenTelemetry Collector의 역할을 하기는 하는데요. 얘만의 좀 더 유용한 기능이 몇 개 더 들어간 그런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본론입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metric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근데 쿠버네티스의 metric이라고 하면은 Prometheus 얘기가 빠질 수가 없어서 먼저 Prometheus로 어떻게 metric을 관리할 수 있는지 한번 그거부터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Prometheus는 자체적으로 Kubernetes 환경에 맞는 서비스 discovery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discovery 규칙에 맞게 pod나 이제 서비스 객체를 띄우면은 Prometheus에서 알아서 이제 자동으로 metric을 가져와서 저장하는 구조가 돼요. 그리고 또 밑에 보면은 Prometheus Operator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Kubernetes의 operator 패턴으로 얘 instance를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metric에 대한 수집 조건이나 알림 정책 같은 것도 뭐 서비스 모니터나 뭐 다른 custom resource를 통해서 좀 더 유연하게 이제 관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Prometheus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너무 유명하죠. 그래서 입문하기에도 좋고 Kubernetes 안에 있는 metric들을 처음에 그렇게 큰 노력을 들이지 않고도 바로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만약에 얘가 수집하는 규모가 점점 커지게 되면은 Prometheus 자체를 관리하는 거에 대한 어려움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좀 더 오래 보관하고 싶다 하면은 그만큼 더 많은 디스크 용량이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이 Prometheus가 수집하는 규모가 더 커지면은 메모리 사용량도 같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instance 자체가 점점 무거워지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에서 만약에 HA까지 해야 된다라는 걸 생각하면은 Prometheus 자체가 HA 구성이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운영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좀 부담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기존의 한계를 느끼고 대안책이 여러 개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이제 오늘 대표적으로 얘기할 거는 Thanos랑 Mimir입니다. Thanos는 우선 CNCF에서 관리하는 오픈소스고요. 내부적으로는 여러 component들이 많이 있기는 한데 가장 코어 데이터 수집에 대한 영역만 보면은 이제 기존에 원래 Prometheus가 있었고 거기에 Thanos sidecar가 붙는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최초로 데이터를 수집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여전히 Prometheus의 영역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밑에 Mimir는 CNCF는 아니고 Grafana에서 관리하는 오픈소스입니다. Mimir도 뭐 Prometheus의 스타일을 많이 따라가고 있기는 한데 얘는 기본적으로 저장소의 역할만 수행합니다. 그래서 Thanos와는 다르게 metric을 수집할 별도의 collector를 앞단에 붙여서 같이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Thanos랑 Mimir 둘 다 이제 기존 Prometheus의 한계를 잘 해결하고 있기 때문에 둘 중에 뭐 어떤 게 좋다, 어떤 게 더 낫다, 뭐 이런 얘기보다는 이제 여러분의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서 이게 좀 더 적합하겠다 싶은 tool을 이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쨌든 저희의 경우는 뭐 Grafana의 연동성도 있고 그리고 Mimir의 이런 구조가 기존의 Prometheus의 역할을 좀 쪼개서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Mimir를 선택했고요. 이제 Mimir를 선택하게 되면은 이제 어떤 collector로 metric을 수집할 건지 정하고 가야 됩니다. 근데 collector는 일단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요. 뭐 만약에 이제 수집용 Prometheus를 한 대로 띄운다면 이제 앞단이 어차피 한 대니까 이것도 metric 유실 날 여지가 많겠죠. 그러면 이제 수집 레벨의 가용성을 높인다고 어쨌든 이제 collector가 뭐가 됐든 간에 여러 대를 띄워놓는 구성을 사용하게 되면은 Mimir의 입장에서는 대다수의 metric 데이터에 대해서 out of order로 쌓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out of order 데이터가 뭐냐, 이게 왜 문제냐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걸 위해서 Mimir가 이제 내부적으로는 데이터를 저장할 때 어떤 방식으로 저장하고 있는지 간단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Mimir는 내부적으로 이제 단기 저장소 역할을 하는 ingestor라는 component가 있는데요. Ingestor는 기본적으로는 Prometheus TSDB 구조를 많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여기 보시는 왼쪽의 경우처럼 모든 들어오는 input 데이터는 시간 순서에 꼭 맞춰 들어온다는 것을 전제로 데이터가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in order 데이터라고 부르고요. 근데 분산 환경에서는 데이터가 이게 아니라 시간차를 좀 두고 들어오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out of order 데이터라고 하는데, 이런 데이터들은 in order랑 구분이 되어서 여기 보시는 오른쪽처럼 별도의 저장 프로세스를 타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저장소 쪽에서 용량을 좀 더 쓰게 되는데요. 사실은 이제 시스템이 복잡해지고 규모가 커지면은 이렇게 시간차를 두고 들어오는 데이터가 있을 수 있기는 한데, 대다수의 데이터가 이렇게 out of order로 들어올 필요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고민해 볼 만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이제 수집 레벨에서 out of order를 최소화할 수 있다면 좋겠는데, 이거 관련해서는 Alloy에서 clustering mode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현재 시점으로는 여기 써놓은 6개 component에서 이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요걸 활성화를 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면 Alloy instance마다 이제 자체적으로 내가 수집할 타겟들을 서로 나눠 가져서 수집 레벨에서 일어날 수 있는 중복을 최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clustering이라는 단어를 듣고 무조건 활성화해서 좋은 건 아니고요. 딱 이 6개에만 지금은 해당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용도에 맞는 경우에만 활성화를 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metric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metric 관점에서 본다면은 Alloy clustering mode를 사용하는 게 좀 더 이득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떤 차이가 실제로 있는지 그림으로 간단히 표현을 해봤는데요. 만약에 이제 clustering 없이 그냥 metric을 수집한다면은 왼쪽의 경우처럼 모든 collector에서 모든 수집 대상의 metric을 똑같이 수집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 가장 뒷단의 Mimir에서는 매우 많은 out of order 데이터가 발생하게 될 거고요. 하지만 만약에 Alloy clustering mode를 활성화하고 metric을 수집하게 된다면은 여기 오른쪽처럼 그 Alloy instance별로 수집 타겟을 나눠 갖게 돼가지고 Mimir에 쌓이는 out of 데이터, 중복되는 데이터들을 그 양을 최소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용량 기준으로는 실제로 얼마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저희가 dev 환경에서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제 Kubernetes 전체 띄워져 있는 metric을 수집하는 거 기준으로 Alloy clustering mode를 써서 metric을 수집했을 때가 이제 Mimir의 PVC랑 object storage 각각 단기 저장소랑 장기 저장소 storage인데요. 전부 3배 정도 기존 대비 더 적게 사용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은 조건에서 Alloy clustering 모드처럼 좀 더 용량을 더 적게 쓸 수 있는 구조가 나중에 이제 여러분의 클러스터의 규모가 더 커졌을 때에도 저장소 용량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Mimir도 좀 더 가볍게 운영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metric에 대한 얘기였고요. 다음은 이제 trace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trace 데이터의 구조부터 보려고 하는데요. Trace는 span 데이터의 집합입니다. 근데 이 span이라는 거는 attribute랑 이벤트라는 내용이 있어서 span 안에서 그 무슨 속성이 지금 무슨 속성을 띠고 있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 span 데이터가 여러 개가 모인 게 하나의 trace가 되고요. 만약에 서비스를 MSA 방식으로 운영한다고 치면은 서비스의 개수가 많아질수록 구조가 복잡해질수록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구간에서 뭐가 원인이었는지 찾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럴 때 이런 trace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다면은 문제 발생했을 때 원인을 찾는 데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MSA 환경에서 trace를 적용을 하려면은 일단은 모든 서비스에 span 데이터가 생성돼야 된다는 그런 전제가 있습니다. 저희의 경우는 일단 이거를 OpenTelemetry의 auto instrumentation, 자동 주입 기능이라는 걸 사용해서 적용을 했습니다. Auto instrumentation, 자동 주입 기능을 적용하면은 서비스 쪽에서는 코드 레벨의 추가가 없이도 바로 이제 trace와 span 데이터를 보내는 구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괄로 생성된 데이터를 Alloy로 수집하고 Tempo에 저장하는 방식이 되는데요. 근데 이게 일괄로 다 적용을 했으니 다 보이기는 하는데 일부 특정 로직에 대해서는 결과가 의도했던 거랑 trace 화면의 결과가 의도했던 거랑은 다르게 보이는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이거는 사실 그 서비스의 특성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긴 하겠는데요. 저희의 경우는 이제 특정 주기를 갖고 동작하는 서비스가 몇 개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일정 실제로는 처리가 옛날에 이미 다 끝났는데도 span이 특정 구간에서 계속 이제 쌓여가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그냥 놔두자니 요청은 한참 전에 다 완료가 됐는데 계속 span이 쌓이고 있어서 막 엄청 오래, 오래 걸리는 요청처럼 찍혀서 이상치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결국엔 서비스에 이제 구현된 방법이라던가 구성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여러분도 trace를 모든 서비스에 일괄로 적용하게 되신다면은 최소 한두 가지 경우에서는 이렇게 노이즈 성격의 span이 보이는 거를 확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노이즈성 span이다, 이거는 이제 볼 필요가 없는 span이라고 판단이 되면은 collector 레벨에서 저희는 Alloy를 쓰긴 했지만 내부적으로는 사실 OpenTelemetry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OpenTelemetry의 tail sampling component를 통해서 불필요한 span을 필터링하는 조건을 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tail sampling을 적용하면은 의도했던 패턴의 trace대로만 이제 Tempo에 저장하게 되어서 Grafana에서 좀 더 깔끔하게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불필요한 span을 제거하는 것까지는 했는데 한 가지 좀 더 고려할 점은 운영 환경에서는 수집 비율을 좀 줄여야 된다는 점입니다. 만약에 이제 dev나 테스트 환경처럼 이제 내부에서만 쓰는 환경이면 몰라도 이제 실제로 user들이 계속 들어오는 그런 운영 환경에서는 이제 트래픽이 항상 내 예상보다 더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환경에서 100% 수집을 하게 되면은 Tempo의 메모리 사용량도 그렇고 저장소 용량도 엄청 많이 쓰게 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초반에 원래는 Jaeger를 사용을 하고 있었다고 했는데 Jaeger에서 계속 OOM kill이 났다고 하는 것도 이 문제고요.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거는 운영 환경에서는 정상 패턴은 좀 적게 저장하고 이상치 위주로만 최대한 많이 수집을 하고 싶은데, 그러면 일단은 수집 퍼센트를 기본적으로 좀 낮춰야겠죠. 그래서 collector 단에서 낮춰봤습니다. 그래서 낮춰봤는데 의도했던 거랑은 달리 Grafana에서 root span을 못 찾는 상태에 이상한 trace가 엄청 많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세부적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서로 다른 trace 3개가 있는데요. 얘네는 사실 가운데 그림처럼 하나의 trace로 모여야 하는 사실은 같은 요청입니다. 근데 이게 서로 다른 것처럼 조각조각 나뉘어져서 저장이 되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좀 이상하죠. 그래서 뭔가 놓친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이제 tail sampling이라는 거 자체가 이제 모든 span이 같은 collector instance, 그러니까 즉 같은 collector pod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의도와는 다르게 사실은 하나의 trace지만 조각조각 나뉘어서 이상하게 쪼개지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그렇다고 그럼 같은 pod에 다 모여야 되는데 Kubernetes에서 collector pod는 하나로만 써야 된다라는 것도 뭔가 좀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배경으로 OpenTelemetry 쪽에서는 load balancing exporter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Alloy에서도 OpenTelemetry의 load balancing exporter를 그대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Load balancing은 내부적으로는 trace ID를 기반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collector pod에는 같은 trace ID를 갖는 span만 계속 쌓이게 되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Kubernetes 환경에서 trace를 filtering까지 포함해서 잘 처리하고 싶다면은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는 collector를 두 개 타입으로 나눠서 구성을 해야 됩니다. 가장 첫 번째 데이터의 진입점이 되는 collector에서는 load balancing exporter를 활성화를 해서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 load balancing component 안에는 뒷단에 실제로 filtering, tail sampling을 처리할 별도의 collector 정보를 같이 연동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줘야지 Kubernetes 같이 분산을 기본으로 하는 그런 환경에서 trace 데이터를 나의 의도에 맞게 처리하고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걸 보면은 다 계속 tail sampling만 얘기했죠. 근데 이제 OpenTelemetry를 좀 아시는 분들은 이제 그 필터라던가 probabilistic processor라던가 뭔가 되게 여러 개가 있는데 그런 거를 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내부적으로는 필터도 몇 번을 시도해 보긴 했었는데 뭐 이 경우에는 이제 필터 뭐지 그 collector를 여기 보시는, 아이고, 이게 두 개 층으로 나눠도 이제 똑같이 그 root span을 못 찾는 trace가 계속 쌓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필터도 결국에는 특정 규칙을 작성해줘야 되는데 필터의 규칙을 작성하는 것 자체도 뭔가 tail sampling보다 더 쉽냐라고 하면은 그거는 좀 물음표긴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Kubernetes 환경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필터링 조건이 이제 그렇게 간단하게 그냥 한두 개 조건은 아니고 여러 개의 경우를 조합해서 조건을 지정하게 되는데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특정 namespace에서 이제 Istio 기반으로 이제 일반적으로 duration이 몇 millisecond 이상인지를 좀 평균을 찾아내고 그 평균 값의 이상이나 이하 기반으로 수집 퍼센트를 조절하는 걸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여러 개의 조건을 부합하는 거는 tail sampling이 돌고 돌아서 결국 제일 편하기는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좀 부록 느낌인데요. 여기까지가 trace 영역이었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Grafana Stack을 쓰면은 이제 겪을 수도 있는 cross zone traffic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왼쪽에 보이는 그림은 제가 초반에도 보여드렸던 이제 Grafana 저장소 서비스 Loki, Tempo, Mimir의 일반적인 구조인데요. 이 서비스는 이제 문서 보면 나와 있긴 한데 내부적으로는 hash ring 구조를 띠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내부 component 간의 통신은 사실은 Pod IP 기반으로 통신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주 생각하는 Kubernetes 서비스 DNS 기반의 통신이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public cloud에서 Kubernetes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가용성을 위해서 존을 하나만 두는 게 아니라 존을 여러 개에 걸쳐서 노드를 배치하는 그런 방식을 많이 쓰실 것 같은데요. 근데 public cloud는 일반적으로 그 서로 다른 존 간의 통신 비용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그런 환경에 있는 Kubernetes에 Grafana Stack 이런 저장소 서비스를 그대로 올리게 된다면은 네트워크 비용 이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값들 있죠. 이게 다 돈으로 나가게 되는 건데요. 저희의 경우는 확인해 보니까 이제 데이터의 진입점, distributor에서 ingestor로 전송되는 트래픽이 제일 크게 잡혔고요. 그리고 요 세 개의 서비스 중에서 Mimir가 Loki나 Tempo에 비해서 훨씬 이제 보내는 트래픽 용량이 더 크게 잡혔습니다. 그래서 좀 요거 좀 깨지긴 했는데 두 개가 위에 표시한 두 개가 Mimir의 distributor에서 ingestor로 보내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1등이 2등, 1등, 2등이 이건데 2등, 3등의 격차가 굉장히 굉장히 심한 편입니다. 근데 좀 애매한 구석은 얘네가 Pod IP로 통신을 하기 때문에 이제 topology aware hint라던가 이제 일반적으로 그런 존 간 트래픽 비용을 완화하는 옵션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런 걸 적용해도 별로 효과가 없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서비스 DNS로 통신하는 게 아니라 Pod IP로 통신하기 때문에 어쨌든 다른 존에 있는 서버를 찾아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사실 보면은 비용만 보면은 가장 확실한 해결책은 이런 저장소 서비스들은 이제 multi-zone이 아니라 존 하나에만 다 몰면은 비용이 0이 되긴 하는데 이거를 존 하나에만 다 몬다는 게 가용성 측면에서는 좀 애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multi-zone을 쓰면서 트래픽 용량을 최소화하고 싶다면은 현재로서는 그 아까 보여드렸던 그 component 간 설정에 gRPC 압축을 적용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이러한 경우도 결국에는 이제 트래픽을 압축해서 보내는 거지 존 간 통신은 계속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비용을 0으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적용을 안 했을 때와 비교를 해보면은 이제 전송되는 네트워크 트래픽의 용량이 저희가 확인했을 때는 10배 이상으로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용량은 10배 이상 줄었고 이때 이제 AWS 서울 region 기준으로 확인을 해봤더니 비용은 1일 기준 한 3, 4배 정도 감소를 하더라고요. 이거를 설정을 적용하는 거는 가장 용량이 많이 나오는 Mimir 기준으로 봤을 때 production guide에도 관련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아마 Kubernetes로 배포하시면은 Helm chart를 많이 쓰실 거예요. 그래서 Helm chart 안에 잘 보면은 그 Mimir 자체의 설정 파일 내용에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이 가이드에 있는 내용들을 추가하는 게 가장 적용하기 쉬운 방법이고요. 현재로서는 2.16 버전에서부터 이제 S2 압축이 추가되었는데 이 S2 압축을 적용하는 게 가장 제일 용량적으로 효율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관련된 내용을 좀 얘기를 해보면은 그 이제 오픈소스 버전에서 이 구간 사이에 카프카가 만약에 있다면 완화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글들이 몇 개 있긴 해요. 그래서 실제로는 오픈소스 버전의 이제 commit 이력이라던가 좀 찾아보면은 정식으로 이 아키텍처 사이에 카프카를 추가하려는 움직임이 내부적으로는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도 그 다른 문제는 잡아도 여전히 이 존간 트래픽이 발생하는 문제는 해결하지 못했다고 해서 아마 당분간은 일단 계속 이런 문제는 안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을 빨리 했더니 좀 일찍 끝나버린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metric과 trace에 대한 좀 자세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근데 이 내용들이 사실은 저희가 이제 Observability stack을 내부적으로 개선하면서 겪은 일들을 위주로 풀은 거라서 좀 느낀 점이 있는데요. 일단은 후기부터 알려드리자면 Grafana Stack 자체의 연동성은 이제 기대했던 것만큼 꽤 괜찮았습니다. 특히 일단 multi-tenancy가 이제 얘네들의 규칙에 맞게 계속 추가하고 확장을 할 수가 있어서 유연하게 쓸 수 있었고요. 그렇다는 거는 telemetry를 내가 원하는 기준으로 쪼개고 원하는 기준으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운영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좀 더 편하게 다가왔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Grafana Stack이 Kubernetes 안에서도 잘 동작한다이지 Kubernetes만 다루는 서비스는 아니라 가지고 사용 방식이 좀 찾아보면은 굉장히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걸 Grafana Stack을 바로 접하게 되면은 좀 헷갈릴 여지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범위가 큰 걸 다룰수록 좀 세부적인 연관관계를 확인하는 과정이 이제 한두 번은 최소 필요하다고 느꼈는데요. 이게 이제 Kubernetes 쪽 observability의 best practice나 데모를 받아서 한번 해보시면은 모든 데이터가 항상 깔끔하게 수집되고 깔끔하게 저장돼요. 근데 이런 게 내 환경에서도 항상 깔끔하게 나올지는 이제 100% 장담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제 metric이나 로그는 좀 유명한 오픈소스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진입 장벽이 저는 그렇게 높다고 생각하지는 않는 편인데요. 그에 비해서 trace는 metric이나 로그에 비해서는 아직은 정보량이 좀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편이기 때문에 trace를 전체 적용하는 거에는 좀 더 초반에 노력이 좀 많이 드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구성하면서 느낀 거는 결국에는 구성하는 사람, 운영자가 아는 만큼 Observability quality가 높아진다고 느꼈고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는 이제 다루는 넓은 범위를 한 번에 다루려고 하면은 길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사실 이제 Kubernetes나 Observability가 아니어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렇게 만약에 길을 잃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면은 잠깐 멈추고 범위를 좁혀서 좀 작은 단위부터 접근을 하는 게 오히려 더 빨리 정답을 이제 찾을 수 있다. 그런 이제 소감을 공유드리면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